안녕하세요. 알리바바닷컴 한국 공식 파트너사 에이스마케팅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알리바바닷컴에서 얼마나 효율적으로 관리하고 있는지 데이터로 확인할 수 있는 메뉴 Analytics를 살펴보고자 합니다. 저번 영상에서는 알리바바닷컴 GGS 회원의 운영 점수 시스템인 스타레이팅을 살펴보았는데요. 알리바바닷컴 GGS 회원으로서 운영을 효율적으로 관리하고 있는지 데이터 분석 메뉴인 Analytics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Analytics 메뉴에서 어떤 데이터를 확인할 수 있는지 에이스 마케팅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Analytics란 상품 판매를 할 때 의미 있는 성과를 얻기 위해서는 바이어가 어떤 상품과 키워드에 관심이 있는지 분석 데이터를 참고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Analytics 메뉴에서는 크게 미니 사이트, 제품, 바이어 행동을 분석 데이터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미니 사이트 성과 분석 데이터에서는 공급업체 미니 사이트의 어느 페이지에 가장 많이 방문했는지, 미니 사이트 키워드 유입 경로, 미니 사이트 방문자 수 등 미니 사이트 관련 분석 데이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제품 성과 분석 데이터에서는 어떤 제품이 가장 많이 검색되었는지, 어떤 키워드로 제품을 검색했는지, 제품 검색 유입 경로 등 제품 관련 분석 데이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바이어 행동 분석 데이터에서는 바이어가 방문한 미니 사이트 페이지, 바이어가 공급업체 미니 사이트에서 한 행동, 얼마나 머물렀는지 등 바이어 관련 분석 데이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Analytics 메뉴. 알리바바닷컴의 구체적인 수치 데이터를 확인할 수 있는 Analytics 메뉴로 이동하겠습니다. 알리바바닷컴 로그인 후 메인 페이지에서 My Alibaba를 클릭하시고 Analytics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분석 데이터 한눈에 보기. Analytics 메뉴를 클릭하시면 먼저 Data Overview 메뉴 화면을 볼 수 있습니다. Data Overview에서는 공급업체의 전반적인 운영 성과를 한눈에 확인할 수 있는데요. 먼저 대시보드에서는 미니 사이트나 상품을 본 방문자의 수와 방문자의 행동을 수치 데이터로 확인할 수 있으며, 퍼포먼스에서는 공급업체에서 판매하는 상품 카테고리의 top 20개 업체와 해당 카테고리 업체 평균 방문자 수를 비교하여 데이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아래 부분에서는 가장 많이 노출된 상품 목록과 가장 많이 검색된 키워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분석 데이터 확인 메뉴.
Data Overview에서는 GGS 계정의 전반적인 데이터를 확인하였으면 Analytics 메뉴 왼쪽 화면에서 Visitors에서는 바이어 행동 분석 데이터를, Shop에서는 미니사이트 성과 분석 데이터를, Products에서는 제품 성과 분석 데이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키워드 효율성 확인하기. 키워드의 효율성을 확인하려면 Analytics 메뉴 왼쪽 화면에서 Keyword Analysis를 클릭하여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상 알리바바닷컴 데이터 분석 메뉴인 Analytics 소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알리바바닷컴의 Analytics 메뉴에서 효율성 데이터를 확인하여 더욱 효과적으로 운영 계획을 수립하는 데에 도움이 되기를 에이스마케팅에서 응원합니다. 에이스마케팅 유튜브 채널을 구독해주시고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알리바바닷컴 관련 알찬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이상 알리바바닷컴 한국 공식 파트너사 에이스마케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